구월까지 기다릴 생각이셨나요? 그 기다림 단 삼 일 안에 끝낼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 지금 계약하시면 테슬라 모델Y 주니퍼를 구월이 아닌 유월 안에 출고받으실 수 있어요. 전국적으로 모델Y 문의가 폭발 중이고 지금 계약하시는 분은 대부분 구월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직접 확인한 바로는 딱 십칠 일까지 계약하시는 분들에 한해 유월 인도 가능한 매물이 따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타이밍이죠. 이건 흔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한지, 그리고 어떤 특별한 혜택이 있는지 지금 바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테슬라 다들 아시잖아요. 계약하면 한두 달 기다리는 거 기본이고, 특히 요즘은 주니퍼 모델 출시로 인해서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제가 드리는 유월 출고 혜택은 그냥 혜택이 아니라 특권에 가깝습니다. 십칠 일까지 계약하시면 팔, 구월이 아닌 유월에 차량 인도가 가능합니다. 이건 제가 직접 출고 물량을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이걸 듣고 그럼 지금 계약하면 빨리 받을 수 있는 거야? 맞습니다. 실제로 어제 계약하신 분도 다음 달에 바로 차량 인도 받는 일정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건 딱 이번 주까지예요. 왜냐면 재고는 한정돼 있고 이번 물량 끝나면 다시 대기줄 타야 하거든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테슬라 관심 있는 분들 있으신가요? 지금 소개만 해주셔도 같은 혜택으로 유월 인도 도와드립니다. 이건 진짜 두 분 다 혜택 보는 구조예요. 소개해주시면 뭐가 좋은데요? 이 질문 많이 들어요. 그런데 제가 드리는 소개 혜택은 단순한 쿠폰 수준이 아닙니다. 소개받으신 분도 유월 인도 가능하고 소개해주신 분께도 감사 혜택이 돌아갑니다. 테슬라 차량 단순한 구매가 아니잖아요. 이건 일종의 선택받은 사람들의 경험입니다. 제가 직접 고객분들께 드리는 건 그 경험을 더 빠르고 더 고급스럽게 누릴 수 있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저는 단순히 견적만 드리지 않아요. 차량을 가장 합리적인 조건으로, 그리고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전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다른 업체랑 비교해보셔도 좋아요. 저는 단순히 좋아요, 빨리 나올 수 있어요가 아니라 이천칠 년부터 일만 대 이상 출고해온 실적으로 확실하게 결과를 보여드리는 사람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건 단순히 지금 계약하면 빨리 나온다, 이런 얘기만이 아닙니다. 저는 JUC다이렉트카 성팀장입니다. 저희는 이천칠 년부터 이 업계에 있었고 지금까지 일만 대 이상 차량을 고객분들께 출고해드렸습니다. 한두 번 잘해드리는 게 아니라 꾸준히 정직하게 책임감 있게 고객 한 분 한 분께 맞춤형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인도 이후에도 보험, 정비, 사고 수리까지 전부 제가 직접 챙깁니다. 저희는 일 급 공업사를 직접 보유하고 있어서 사고 수리나 경정비도 합리적인 가격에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은 다른 딜러나 업체와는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한번 계약하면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신뢰로 연결되는 관계, 그게 바로 제가 드리고 싶은 서비스입니다. 단순히 좋은 차 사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좋은 조건으로 스트레스 없이, 그리고 오래도록 든든하게 관리받고 싶으신 분들, 바로 그런 분들께 제가 가장 잘 맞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신다면 다음 차량 인도는 구월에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가서 그때 계약할 걸 하셔도 이미 기회는 지나갔겠죠. 지금 계약하시면 유월 인도 가능하고 소개만 해주셔도 같은 혜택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다른 차량은 어떤 게 좋을까? 요즘 전기차 뭐가 나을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바로 상담 원하시면 댓글에 있는 구글폼 클릭하시거나 공일공 사팔육팔 구구일구 이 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단순히 차를 파는 게 아니라 차를 제대로 잘 사는 방법 제가 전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